그러나 질문이 생깁니다. 동물들이 영혼을 가지고 있으며 죽으면 천국에 갈까요? 사실 성경은 이 문제에 대해 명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몇 가지 구절을 분석하여 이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동물들은 영혼을 가지고 있나요? 우리의 내면을 구성하는 영혼과 영이 동일하지 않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네 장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어떤 양날의 검보다도 날카로워 혼과 영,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영혼은 우리의 감정, 이성, 그리고 욕망을 담당합니다. 또한 그것을 통해 우리는 결정을 내리고 감정을 느낍니다.